안방 선교의 시대가 열렸습니다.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전도하는 것을 안방 선교라 합니다. 어, 우리나라의 국제적 위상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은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결혼이든 또 공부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 있습니다. 그들을 대상으로 한 전도, 바로 그것이 안방 선교입니다. 저는 곤잠에 있으면서 일을 끝나고 오후에 음, 전도하면서 열여섯, 열일곱 개 나라의 외국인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했고, 지금은 또 캠퍼스 안에서 많은 외국인들, 또 유럽권, 또 유학생들이다 보니까 유럽 쪽, 뭐 아프리카 말할 것도 없고 남미, 동남아 말할 것도 없고 많은 유학생들이 한국 캠퍼스에 와 있습니다. 안방 선교시대에 열렸습니다. 하나님께서 또한 또 전략으로서, 또 하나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서 아, 안방 선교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